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인싸가족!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싸가족의 봉두입니다. 봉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저의 브이로그입니다. 브이로그. 저희 가족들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아빠, 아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빠는 지금 어디에 있냐면 바로 여기 안방에 있습니다. 안방, 안방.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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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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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해봐, 인사.
이거 뭐야, 뭐야?
빨리, 아, 일어서서 인사해봐.
뭐야 이거?
근데 브이로그 저희 아빠입니다. 아시죠, 아시죠? <laughs> 저희 이렇게 소통하는 거예요, 소통.
소통?
소통! 저 팬들이랑 소통하는 거야. <laughs> 아, 있어.
팬? 너 팬 없잖아. 어? 여기 봉두 팬 손!
여기 손 드는 거 아니야.
<laughs> 없잖아, 없잖아.
브이로그야, 브이로그.
없잖아. 아이, 팬도 없으면서.
제 팬 있죠? 아, 대답을 못하지요.
인사.
봉자 누나 소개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바로 봉자 누나는 봉자 누나 방에 있어요.
아, 나가라.
아, 아니 잠깐만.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 좀 인사 좀 해봐.
비비에 난 알바 째고 무대 위.
지금 누나는 쇼미더머니 미란이에 푹 빠졌어요.
난 알바 째고 무대 위.
미란이에 푹 빠져가지고 맨날 고기를 비, 비비에스 막 비비에스 이거밖에 안 해요 지금.
아이 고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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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리. 삶은 빛나 비비. 아, 나가 내 방에서.
아, 지금 부, 브이로그 좀 도와줘.
비비에 비비에스 난 알바 째고 무대 위.
아, 아, 너무 푹 빠졌어요. 푹 빠졌어요. 아, 그리고 엄마는 지금 마트 가셨어요. 아, 그리고 제 성격을 한번 말씀드리면요, 참을성도 많고 화도 잘 안 내요. <laughs> 왜, 뭐야?
화를 안 내, 니가. 어?
아, 뭐 하는 거야?
누가 아이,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얘는 말이죠, 아주 불같이 화를 내요, 아주 그냥.
아, 뭔 소리야? 화 안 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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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또 화낸 거죠, 이거, 이거, 이거 화를 낸다니까, 아주 그냥.
아, 아, 내 브이로그 뭐 하는 거야 지금? 화 안 낸다고.
아, 이거, 아니, 시청자들도 널 알아야 돼. 얘가 진짜 참을성이 없어요, 여러분들.
<laughs> 화 안 낸다고.
이거, 이거, 아, 진짜.
인사.
참, 여러분들, 봉두가 화를 안 내요? 참나. 야, 저거 아주 뻔뻔스럽게 거짓말하는구만, 저거 진짜. 제가 봉두가 얼마나 화를 잘 내는지 보여주겠습니다. 에이? 잠깐만요. 봉자야!
내 삶은 빛나 비비에스 비비에스. 성공과 실패 중에 대기를 해라 넌. 성공과 실패 중에 대기를 해라 비비에스.
뭐야? 뭐야? 뭘 태기를 해?
내 삶은 빛나 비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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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에스.
야, 이런 옷이 어디서 났냐? 진짜 미란이가 됐어? 뭐 미란이야?
아니, 나 미란이 아니야. 미란이 짝퉁 미나리야. 아, 비비에스 비비에스 비비에스.
미란이라고. 아, 미란이야 여기 갑자기 왜 왔어? 아, 진짜.
야, 이봉두, 네가 화를 안 낸다고?
어? 나, 나 화 안 내잖아. 누나가 화 많이 내지.
어, 그래.
어.
어, 여기 흰머리 있다. 흰머리 나 뽑았어.
아, 아파.
아, 뽑았어. 흰머리 뽑았어. 어, 어, 이쪽도 있다. 아, 뽑았어. 뽑았어.
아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이.
봉두야, 걱정하지 마.
어, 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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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어, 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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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아니, 아니, 누나 너무 재밌다.
아, 진짜?
어, 계속해, 계속해.
어, 여기 코털 나왔네. 코털.
아, 진짜 무섭네.
뽑았어. 뽑았어. 아, 뽑았어.
아, 진짜 아프다고, 아프다고.
뽑았어. 알겠습니다. 어, 어, 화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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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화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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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냈어.
아, 원래 코털을 뽑으면 아, 아파.
알겠습니다.
멈춰, 씨.
봉두야, 걱정하지 마.
뭘 걱정하지 마. 아, 진짜 손흥민. 지금 축구 봐야 돼, 축구, 축구. 어? 어, 손흥민 나온다. 어! 슛!
어, 저, 저, 나 딴 거 볼래.
슛! 슛! 아, 뽑아!
이비에스! 이비에스! 교육방송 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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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비에스!
이비에스를 왜 틀어?
어, 싫어 싫어?
어?
싫으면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일박 이일 케이비에스!
아니 아니.
케이비에스!
손흥민 봐야 된다고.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아, 엄마.
에스비에스! 봉자 걱정하지 마!
뭘 걱정하지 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만해.
알겠습니다!
그거 그거 제일 얄미워. 그거 제일 얄미워.
피비에스!
아 비켜 비켜.
피비에스!
아, 나 목말라 목말라.
목말라! 봉자 잠깐! 이 두 개의 콜라 중 태기를 해란 너!
아, 아 이거 오케이 이거 오케이 이거.
태기를 해란 너! 아! 네 속은 썩었어!
아 이거 간장이잖아.
썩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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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었어!
썩잖아 진짜로. 아,
아! 입냄새! 똥냄새! 똥냄새!
아 그거 그만해.
똥냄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그만해. 알겠습니다.
똥냄새! 봉자 걱정하지 마!
아, 나, 나 화장실 갈 거야.
똥냄새! 똥냄새! 왜, 왜가, 왜가?
화장실까지 따라오지 마. 아, 나 갈 거야. 비켜 비켜. 아,
내가 내가 오지마 오지마 따라오지마. 화장실까지 그런 건 아니다. 인사!
아 하필 휴지가 없어. 아, 아 누나, 나 휴지 좀 줘.
뭐라고?
휴지 좀 달라고.
휴지가 없어?
휴지 없어.
봉자 걱정하지 마!
아, 그거 좀 그만해.
알겠습니다! 휴지 없어 휴지 없어?
아, 빨리 좀 갖다 줘. 빨리 빨리.
알겠어 알겠어. 야 여기 여기 여기! 달력과 상추 중에 태기를 해란 넌! 달력과 상추 중에 태기를 해란 넌!
상추로 이걸 어떻게 닦아 지금. 아이, 장난치지 마.
이거 안 돼 안 돼?
어.
알겠어. 공책 깎은 잎 중에 태기를 해란 넌!
빨리 휴지 좀 갖다 줘.
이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휴지.
네 똥꼬 닦아줄 클리넥스! 아, 크리넥스! 네 똥꼬 닦아줄 크리넥스!
크리넥스 크리 빨리 줘.
크리넥스!
크리넥스 줘.
크리넥스!
빨리 크리넥스 줘.
크리 아 갖고 싶어 갖고 싶어?
알았어. 어 갖고 싶어. 빨리 빨리 줘. 빨리 빨리.
그럼 춤춰 춤춰! 크리넥스!
똥 싸는데 어떻게 춤을 춰.
어? 안해 안해 그럼 나 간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크리넥스! 크리넥스!
크리
더! 더 신나게 더! 더! 빨리 빨리 빨리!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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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어, 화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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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낸다.
어 화낸다 화낸다 화낸다!
크리넥스. 아직 똥 싸잖아. 지금 냄새 안 나.
여기 여기! 알겠습니다! 크리넥스!
알겠습니다. 지금 그만.
알겠습니다! 인사!
야, 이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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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너 저 원래 진짜 그만 좀 하라고 지금.
어 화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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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낸다!
아까부터 화났어. 아까부터 화났다고.
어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아 화났어! 이봉두 화났어!
쇼미더머니 좀 그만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걱정하지 마.
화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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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있어, 그만 있어. 어? 아빠가 지금 요리, 요리해줄게, 요리, 요리, 요리. 어?
무슨 요리야 지금. 이 사람이 좀 멈춰줘. 아,
아빠가 요리해줄게.
알겠습니다!
아, 그 빨리 빨리 요리해줘. 요리해줘 빨리.
인사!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일요일엔 내가 요리사.
아, 뭐 하는 거야?
일요일엔 내가 요리사.
또 얼추당인이 왜 나왔어? 아, 아빠까지 왜 그래?
일요일엔 내가 요리사. 내가 요리해줄게. 일요일엔 내가 요리.
아, 누나 그만 찍어 빨리.
윙가르디움
아, 말려
어 좋아 좋아 나도!
일요일엔 내가 쇼미더머니 일요일엔 내가
쇼미 특집이다!
제발 그만해.
여기 있어. 일요일엔
아이 그만.
티비에스
일요일엔 절대 같지마.
아 그만하라고. 제발 그만해.
일요일엔 내가 여기 있어.
아, 아 이제 제발 그만해.
내가 웃어.
아, 아 쇼미더머니 좀 그만하라고.
티비에스.
내가 웃어.